네, 안녕하세요. 이그잼 경영 아카데미에서 재무회계를 담당하고 있는 공인회계사 정윤돈입니다. 와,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요. 벌써 육 개월이 다 지나고요. 칠월, 이제 이천십육 년에 하반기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마음속에 어우, 나 세무사 공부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분들은 지금 이제 하반기부터는 더 열심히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이그잼 경영 아카데미 세무사 팀에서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일 차 시험까지 여러분들한테 딱 맞는 커리큘럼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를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넘어가서 보실게요. 보시면 세무사 일 차 시험이 매년 사월에 있고요. 세무사 이 차 시험이 매년 칠월에 있는데요. 일단 이 차 시험은 저희가 일 차 시험 합격 후에 혹은 여러분 기본반 수강하에 다시 말씀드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있으니까요. 일단 일 차 시험만 놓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요. 매년 사월에 일 차 시험이 있어요. 그럼 저희가 칠월부터 공부를 한다고 하면 딱 십 개월의 시간이 있게 되는데요. 그럼 우리 일 차 시험 이 십 개월 정도 더 남았다고 하면 일 차 시험 합격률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여기 나오는데요. 일단 하단을 보시면 이천십오 년 작년이죠. 작년 일 차 시험 합격률이 이십이 점 사오 퍼센트였고요. 이천십육 년 합격률이 삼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어, 합격률이 뭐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네. 보통 한 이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이천십육 년에는 삼십이 퍼센트인 거 보니까 어, 뭐 할만한 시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세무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시험 이 합격률을 보면 보통 이십 퍼센트대 정도 나오죠. 이십 퍼센트대. 올해, 올해 시험 같은 경우에 좀 유난히 쉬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 차 시험 합격률이 이십 퍼센트대인 걸 좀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대충 준비하시면 안 되고요. 좀 체계적으로 계획성 있게 열심히 공부하셔야 세무사 일 차 시험도 합격하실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두 가지 숫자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두 가지 숫자를 보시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오십사 점 육 퍼센트고요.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칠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숫자면요. 첫 번째 오십사 점 육 퍼센트를 보시면 저희, 저희 이그잼 경영 아카데미 스파르타반 일 차 시험 합격률이죠. 보시면 최초 등록자가 저희 팔십삼 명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달 이내 환불하신 분은 빼고요. 그 다음에 무료 수강생, 그 아르바이트 도와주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 빼고요. 그 다음에 미응시자, 아쉽게도 토익이 넘지를 못하셔서 토익 때문에 시험을 못 보신 응시자들을 빼고 나니까 저희가 최초 등록자 기준으로 정확히 칠십오 명이 이렇게 남게 되더라고요. 그 칠십오 명 중에서 저희가 사십일 명을 합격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 최초 등록자 기준으로는, 기준으로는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합격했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홍보를 하다 보니까 이 다른 곳들에서 혹은 그 수험생들이 광고 아니야 하면서 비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 더 합격률을 냈어요. 두 번째로 나온 게 뭐였냐면 칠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건 어떻게 집계된 합격률이냐면요. 저희 웅지 이그잼경영아카데미 이 스파르타반을 보면 매일 아침 그 다음에 매일 저녁에 이 미니 테스트를 봅니다. 그걸 미니 지에스라고 그러는데 실제 위에 있는 이 수강생들 중에서 미니 지에스, 저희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보는 시험을 팔십 퍼센트 이상, 만약에 시험이 뭐 한 뭐 이십 회 아니 삼십 회 정도 있었다고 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시험에 응시하신 분들의 합격률이 칠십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총 사십오 명 중에 삼십이 명이 합격했죠. 그래서 저희가 딱 여기까지만 합격률을 냈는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시험 전체 합격률과 비교해보면 거의 두 배 이상 혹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이 나게 되죠. 여러분 이십 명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 이십 명 이상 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백 명으로 환산하면 저희가 다른 학원보다 혹은 이 세무사 전체 응시 인원보다 이삼십 명을 백 명 기준으로 볼 때는 이삼십 명을 더 합격시킨 꼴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합격률이 높은 학원으로 이렇게 올해 발돋움을 했는데요. 그럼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야, 니네 증거 있어 하실까 봐 저희가 또 이렇게 스파르타반 시험 본 학생들을 이렇게 실제 실명이랑 점수 환산표를 쭉 둔 다음에요. 실제 시험 본 거 점수 다 기재를 하고요. 실제로 이 노란색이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 노란색이 실제 시험에 합격한 저희 수강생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허위 광고를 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저희가 갖고 있는 데이터와 실제 존재하는 수강생들 그리고 저희 시험, 저희 학원 커리큘럼 다 따라온 학생들의 시험 점수를 기준으로 저희가 합격률을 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저희 자랑은 이제 끝내고요. 넘어가시면 그럼 도대체 이그잼 경영은 어떻게 해서 합격률 상위권 학원이 되었나, 요걸 좀 저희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첫 번째로 보시면 저희 학원은 크게 두 가지 코스가 있습니다. 인텐시브 종합반이랑 스파르타 종합반이 있는데요. 이 스파르타 종합반은 여러분이 객관식 강의까지 다 듣고 나셔서 혹은 기본 강의를 충분히 숙지하고 나셔서 들어오는 코스인데요. 시험 전날까지 끝도 없이 시험을 보는 코스입니다. 이게 저희가 저희 학원의 자랑인 코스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두 번 뭐가 있냐면 집중관리 and 반복 테스트인 반복 테스트를 수행하는 인텐시브 종합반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인텐시브 종합반을 운영을 하다가 시험이 이제 백 일 정도 남게 되면 스파르타 코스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일단 저희가 순서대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저희 이그잼 경영만의 세무사 인텐시브 클래스인데요. 그럼 도대체 인텐시브 클래스가 뭔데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나오는 저희 인텐시브 클래스의 운영 시스템을 보면요. 등록자 전원이 세무사 종합반에서 저희 전용 열람실과 지정석을 제공받습니다. 전용 열람실과 지정석을 제공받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실제로 그 대형 학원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실제 종합반을 등록하더라도 독서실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독서실이 꽉꽉 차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옆에는 회계사 공부, 또 이쪽엔 세무사 공부, 가끔씩 운 나쁘면 이쪽에는 토익 공부, 뭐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시험 사이클이 서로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지금 사력을 다해서 공부해야 되는데 이쪽에 앉은 친구는 어, 나는 아직 시험 남았어, 이렇게 돼버리고, 나는 지금 내일 시험 봐야 돼서, 학원에서 내일 시험 봐야 돼서 오늘 공부해야 되는데 이쪽에 앉은 친구는 그냥 동영상 강의 듣기 때문에 그냥 집에 가버리고, 이러면 아무래도 분위기가 안 잡힙니다. 저희 학원은요, 같은 코스를 시작하는 학생들은 희망자 한해서, 독서실을 쓰는 학생에 한해서는 무조건 하나의 독서실 비워놓고요, 거기에 저희가 지정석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정석에서 내가 학원에서 종합반을 듣는데 내일 재무회계가 모의고사를 봐. 그러면 다 같이 모의고사 공부를 하는 거예요. 왜? 같은 클래스를 듣는 친구들끼리 같은 독서실, 같은 방에서 저희가 공부를 하게 되니까요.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자유로운 면학 분위기, 자연스러운 경쟁을 유도하는 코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야, 독서실 자리만 니네들이 주고 우리가 그냥 안 나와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저희는 그렇지가 않아요. 저희는 전원 지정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강의를 하는 담당 강사들한테도 학생들의 이 좌석표가 다 갑니다. 그래서요, 전원 지정석으로 하루에 삼 회 랜덤 출석 체크를 합니다. 출석 체크를 해요. 그래서 출석 체크를 하는데 주 삼 회 미체크, 저희가 정해진 시간에 가서 출석 체크를 하거나 정해지지 않은 시간에 이 독서실에 가서 출석 체크를 하는데 학생이 자리에 없어요. 그래서 그게 일주일에 삼 회 정도 미체크가 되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담임 강사한테 문자가 자동으로 전산상으로 통보가 됩니다. 그럼 저희가 담임 강사가 제가 담임을 맡고 있는 학생이 열람실에 없대요. 그럼 그냥 무시하나요? 그럴 순 없겠죠. 전화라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심적 압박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수업 외에도 이 독서실 앉아서 공부하시는 것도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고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주 오 회 미체크식이 나오는데요. 주 오 회를 실제로 미체크하게 되면요, 면담 후 강제 퇴실하게 됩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 공익기관이 아니라 <laughs> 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 환불시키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혹은 니네들이 그냥 환불하는 애들 퇴실시켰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니, 또 이런 궁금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많이 빠지더라도 아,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일이 있어서 그렇지 앞으로는 안 빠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넣어드립니다. 하지만 뭐 담임 강사 면담에도 나오지 않고 아 됐어요, 아, 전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저희 미련 없이 바로 환불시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그 최악의 경우에는 환불까지 시킬 수 있는 저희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이 세 번째로요. 각 과목 담당 강사 주도하에 성적별로 나누어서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스터디를 진행해요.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요. 저희, 이 저희 빈 강의실에서 혹은 스터디룸에서 이렇게 선생님들이 이 스터디를 소수의 인원을 모아서 스터디를 하는데요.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이 제가 객관식도 해보고 동차 강의도 해보고 하면은 기본 강의 때 내가 미처 정확히 알지 못했던 것들을 그냥 지나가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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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본인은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정확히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합격을 못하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끼리 스터디 해봤자 서로 다 모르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되고요. 실제로 저희 각 과목 담당 강사들이 조를 나누어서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게 굉장히 호응이 좋고 효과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보시겠지만 여기 지금 약간 하얘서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가 스터디하면 이렇게 첨삭을 해드리거든요. 첨삭. 그래서 답안지 잘못 쓴 것들 이런 것들 저희가 다 수정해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 또 궁금하시는 게, 야 그래도 학원에 사람이 많을 텐데 몇십 명을 어떻게 스터디를 해주느니 궁금하실 텐데, 저희가 이 각 과목 담당 강사별로 스터디를 하는 날에는 스터디를 하는 날에는 하루 시간을 빼서 강의 외에 오후에는 스터디를 진행해서요. 이렇게 종이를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으로 나눠서 스터디를 각각 다른 내용으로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실제로 저희가 합격률이 높게 나왔던 것도 스파르타반 때 이렇게 스터디를 진행했던 것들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운영 시스템을 보면요. 전 과목 매시간 전일 수업 퀴즈 및 강평, 매회 퀴즈 성적 공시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학원이 작년에 인센티브 클래스를 처음 개강하고 처음 저희가 인센티브 코스를 만들었을 땐 전까지, 좀 전까지 얘기했던 그 하나, 둘, 셋, 세 가지의 관리형 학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강생들이 왔었는데요. 그래서 학원이 비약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여러분 실제로 운영을 해보면 마지막에 가면 결국 학생들이 가장 좋았다고 하는 건 끝도 없이 매일 보는 시험이 가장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학원은요, 매시간 전일 수업 받던 내용들을 퀴즈 보고요. 그 다음에 강사가 강평도 해줍니다. 실제로 그날 시험 수업한 거에 대해서 시험을 보는 학원들은 저희 학원 말고도 있죠. 하지만 실제로 담당 강사나 해당 과목 강사가 문제를 나눠주고 애들 문제 푸는 걸 보지 않고요.
그냥 문제만 학원에서 나눠주고 끝나고 나면 해답지만 나눠주는 이런 구조인데요. 저희 학원은요, 실제 시험 볼 때도 강사가 있고요. 수업 시간을 할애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끝나고 나면 모든 퀴즈 문제 강평해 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쭉 줄 서서 실제 점수까지 확인하고 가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굉장히 호응이 좋아요. 실제로 친구들이 이렇게 하면 성적이 많이 늘고요. 매일 성적 순위를 저희가 실명으로 공시합니다. 실제로 퀴즈를 보게 되면 매일 종합반 일 등부터 꼴찌까지 실명으로 성적 순위를 쭉 공시하기 때문에 이 시험에 대해서 압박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는 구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성적 순위는 강사가 관리하고요. 진짜 이렇게 저희가 엑셀 파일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서 하나 더 저희 자랑할 게 있는데, 여러분 이거 보시면 저희 어떤 자랑을 할까요? 어떤 자랑을 할 수 있을까요? 맞춰보시죠. 맞아요. 여러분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란이 없죠. 공란이 없습니다. 공란이 없습니다. 이 상위권 같은 경우엔 지금 상위권 챕터만 저희가 모아놓은 건데, 상위권 같은 경우엔 공란이 없어요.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시험을 보고 매일 저한테 점수를 확인받고 갔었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매일 그날 시험 본 거에 대해서 그 다음날 시험을 보게 되면 실제로 성적이 느는 것도 있지만 수업에 잘 안 빠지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얘기했고요. 운영 시스템 여섯 번째, 아이고 많기도 많은데 저희는 매월 진도별 모의고사를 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각 학원별로 모의고사를 보긴 보는데 몇 번이나 보실 것 같습니까? 몇 번 볼 것 같아요? 실제로 종합반 끝날 때까지 과목별로 두 번 이상 보기가 쉽지 않아요. 두 번 이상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엔 거의 매월 진도별 모의고사를 보기 때문에 과목별로 적어도 네 번 정도의 모의고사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적 하위권, 특히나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엔 모의고사 보는 날은 저희 학원은 일반적으로 상담하는 날이 돼서요. 모의고사 보고 나면 성적 하위권은 담당 강사와 해당 과목 담당 강사와 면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네, 실제로 그래서 저희 학원의 게시판을 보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퀴즈 성적, 모의고사 성적, 등수 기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스터디 일정도 공지가 되고요. 독서실 좌석 배치표, 그 다음에 추후에 다른 과목 보강 일정, 이렇게 게시판으로 상시 운영하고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기초를 튼튼히 이그잼 경영만의 프리스쿨인데요. 저희가 여름 종합반 같은 경우에는 시간상 다른 학원과 마찬가지로 실제 프리스쿨을 오프라인으로 진행할 수는 없고요. 저희는 온라인으로 하는데요. 온라인으로 하실 때 요 네 과목을 저희가 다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봄종합반 학생들은 오프라인으로 수업하는 동영상들을 저희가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일단 반 모임인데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그 공부하신 친구들 중에서 가장 크게 느끼는 게 뭐냐면 외로움을 느낀다고 하죠. 외로움을. 나는 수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를 만들 수도 없고 학원에서 공부를 하는데 외롭다 보니까 중간에 안 나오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엔 그냥 개강할 때 의례적으로 밥 먹는 밥 모임이 아니라요, 볼링 대회도 하고요, 다양한 밥 모임 문화를 장착하려고 저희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얘기했고요. 저희 인텐시브 클래스의 교수님을 잠깐 소개하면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 여러분들이 저희 오해하고 있는 게, 아, 이그잼 경영 같은 경우에는 학원이 아직 자리를 안 잡아서 강사가 많이 바뀐대 이런 소리를 하시는데요. 저희 자리 잡았습니다. 저희 강사 고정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강사님이 내년, 내후년, 내내후년, 내내내내후년까지 계속 요 멤버로 강의를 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세법 원재훈 선생님이고요. 지금 가장 핫한 강사분이시죠. 세법계에서. 두 번째로 원가관리 박진우 선생님이 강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법 민법은 김묘엽 교수님이 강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재무회계는 공인회계사 저 정윤돈이 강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재정학 같은 경우엔 이 강두성 선생님이 강의를 하시고요. 굉장히 인기가 좋죠. 특히나 강두성 선생님 같은 경우엔 올해 세무사 일 차 시험에 적중률이 굉장히 뛰어나셔갖고 굉장히 많이 이 좀 주가가 올라가셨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행정소송법은 도승화 교수님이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교수 소개를 마치고요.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저희 인텐시브, 저희 이그잼 경영 같은 경우에 실제로 이 보시면 학생 유지율인데요. 여름 종합반과 봄 종합반을 기준으로 보면 저희와 끝까지 가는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만족하지 않으면 종합반 끝나고 객관식반이나 다른 것들은 다른 학원에 갈 건데, 저희 학원은 이 학생들 유지율을 보면 언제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유지율을 보여서 실제 다니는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았다는 걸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넘어가시면 저희 인텐시브 클래스의 하루 일과표가 있는데요. 여러분 보통 어디에 사시든지 학원에 오시려면 일곱 시 반까지는 일어나셔야겠죠. 그래서 일곱 시 반에 오시고요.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수업을 진행하고 저희는 한 시부터 한 시 반까지 말씀드렸던 대로 퀴즈를 보고 퀴즈 강평을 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학원 수업이 한 시에 끝나지 않고요. 한 시 반쯤 끝나게 돼요. 그리고 나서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스터디하는 날은 스터디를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복습을 하시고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자습을 하시고 해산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그 출석 체크를요. 요때, 요때, 요때 이렇게 하루에 총 세 번 출석 체크를 해서요. 어떻게 하루에 열 시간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걸 저희 학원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 수강하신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하루에 열 시간 정도는 공부할 수 있게 만들자. 그게 저희 학원의 모토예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저희 여름 기본 종합반은요, 두 달 일찍 시작하는 봄 그 기본 종합반, 여름 종합반도 두 달 일찍 시작하는 여름 종합반이고요. 기본 종합반은 저희 여름 종합반 같은 경우엔 칠월 칠일 날 개강합니다. 숫자도 좋죠. 칠월 칠일 날 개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름 종합반 끝나고 나면 다음 코스는 어떻게 돼요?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엔 다음 코스로 이 객관식 여름종합반을 하고 나면 시월에 객관식반을 개강하고요. 그 다음에 일월에 세무사 스파르타반을 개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 개월간 합격만을 위한 커리큘럼으로 저희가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우 저는 십 개월이면 아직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여름종합반하고 아우 기간이 많이 길지 않나요 하는데, 실제로 저희 학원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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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를 수강한 학생들이 하는 말이 눈 떴다 감으니까 시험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저희가 타이트하게 운영을 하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시험 전날까지 저희가 케어를 해드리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하도 많은 분들이 저희 이그잼 경영에 세무사 스파르타 코스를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실제로 합격률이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먼저 이 세무사 스파르타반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세무사 스파르타반은요, 저희가 일월에 개강해서요, 시험 전날까지 수업을 하게 됩니다. 아니, 수업이 아니라 시험 전날까지 운영을 해요. 일반적으로 다른 학원들은 객관식반을 일월 초에 시작해서 이월 말이나 삼월 초 시험이 한 이, 삼 주 남았을 때 객관식반이 종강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객관식을 시월에 시작해서 일월 초에 끝내고요. 일월 초부터는 스파르타반으로 마지막 고강도의 문제풀이 훈련을 시키게 됩니다. 보시면 저희가 스파르타반 수업은 안 하나요? 아, 그렇진 않고요. 수업을 하는데 최종 정리 강의로 저희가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수업을 해요. 그 다음에 수업이 각 과목별로 최종 정리 강의를 한 십 회 정도 진행하고 나면요, 그래도 시간이 좀 남을 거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저희가 최종 정리 단기 특강을 과목별로 여덟 시간 혹은 네 시간씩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 정리 강의와 최종 정리 특강을 전과목 동시에 강의를 하고요. 이제 요 시점이 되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하루에 세 시간만 강의를 하고 나머지는 다 여러분 공부 시간과 시험 보는 시간으로 저희가 채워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도 그랬지만 별도의 스파르타만을 위한 별도의 교재와 출제 예상되는 부분을 저희가 따로 다 편집해 놓고 있죠. 음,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저희 시스템은요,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리기 때문에 과목당 최소 천 문제를 풀리고요, 실전 연습 및 풀이 강평을 합니다. 여러분, 작년에 저희가 스파르타를 할 때 요 대목 때문에 참 욕을 많이 먹었어요. 야, 니네 천 문제 풀리면 아니 뭐 애들한테 쓸데없는 것까지 다 가리키는 게 아니야? 야, 너 그러면 이상한 문제까지 다 풀면 합격 못해! 이랬다고요. 저희가 이상하고 쓸데없고 지엽적인 문제 풀리겠습니까? 실제로 저희 컨셉은 여기 천 문제라 하더라도 실제로 저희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삼백 문제 정도를 세 번 반복하자, 요런 컨셉으로 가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요렇게 문제풀이를 하다 보니까 시험날 합 문제 적중률도 굉장히 높았죠. 그렇고요. 저희가 어떻게 첫 문제를 풀릴 거냐면요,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전일 최종 정리 내용 진도별 퀴즈를 볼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매주 토요일에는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실전 지에스 십 회 플러스 전국 모의고사를 볼 건데요. 얘는 전날, 전날, 전날 공부했던 최종 정리 들었던 내용을 문제를 가볍게 시험 보는 거고요. 얘는 토요일, 일요일 날 실제 시험과 똑같이 각 과목별로 사십 문제를 시험 보고 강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저녁 때는요, 밤 열한 시가 될 수도 있고 열 시가 될 수도 있고 아홉 시가 될 수도 있는데 밤에는 미니 지에스라고 해서 과목당 다섯 문제를 전 과목을 시험 보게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문제를 많이 푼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넘어가면 중하위권 전용 과목별로 집중 스터디와 정기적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저희가 기본반까지는 상위권도 중위권도 하위권도 스터디를 진행하지만 스파르타부터 때는 중위권부터 하위권까지, 특히 중하위권 위주로 저희가 스터디를 진행하게 돼요. 어차피 위에 있는 분들 붙게 되니까 밑에 있는 분들만 집중적으로 저희가 케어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작년에 이렇게 스터디를 해보니까 실제로 구제되는 수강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넘어가시면 저희 이그잼의 인텐시브 클래스의 지원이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저희는 학원이 종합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건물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열람실만 있는 것도 아니고 미니텔과 식당이 정말 식당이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시면 숙식도 아무 고민 없이 해결할 수 있으면서 공부만 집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칠월 이일에 설명회를 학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세무사반 칠월 이일 날 설명회를 진행을 하니까요. 여러분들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저희가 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이그잼 경영의 하반기 저희 커리큘럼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